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진입니다. 자, 오늘은 9월 3일경에 업데이트된 업데이트 패치 노트를 읽는 게 아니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업데이트는 됐고 출석부도 이제 지금 4일차까지 진행된 상황입니다. 네, 지금 이제 퀘스트도 보이고 카드 상자 이제 다 전체적으로 보면 디자인이 좀 귀염귀염하게 바뀌었는데, 저는 처음에 이거 판타지로 바뀐 줄 알았습니다. 무슨 드래곤들이 갑자기 너무 퀄리티가 좋아져서. 네, 그리고 일단 중요한 것 중에 하나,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될 게 이제 11 퀘스트와 이벤트 퀘스트가 나눠지는데, 이제 매일 하루에 5개씩 나오는데 이거를 30번만 해도 왕의 유산을 받을 수 있다는 점. 우리 초보분들은 이게 좀 쉬울 겁니다. 미션들이 50웨이브를 넘는 것도 있는데 제가 오늘 한 미션만 해도 1주년 주사위로 7성덱, 7성 주사위 만들기, 협동전 15, 10, 20, 30 클리어. 이 정도는 이제 상대만 잘 만나면 이제 쉽게 깰 수 있는 거기 때문에 15일까지 충분한 시간이 있어서 이제 불가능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전설 얻을 좋을 기회죠. 그리고 이제 좀 레벨 있으실 분들은 이제 크리티컬 데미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고요. 그리고 이제 트로피 이거 마크들이 변경됐어요. 저는 지금 16클에 있어서 이렇게 변경이 됐고, 20클래스는 뭔가 좀 더 깔끔해졌다고 저는 보이고요. 그리고 14클은 좀 예뻐졌다고 저는 봅니다. 근데 항상 똑같이 12클래스랑 17클래스, 19클래스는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. 자, 그 다음째 이제 전설 주사위들이 좀 바뀌었죠. 근데 이게 원래 용이 왼쪽으로 이렇게 머리가 향해 있는데 지금은 이제 뒤에서 앞으로 둘러싼 이 모양인데 좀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. 그리고 이제 이거 방금도 보여드렸지만 이게 설명칸에 이제 class up당 공격력 증가, 그 다음 power up당 공격력 증가, 이게 다 나와 있습니다. 태양주사위는 아직도 이제 활성화 됐을 때 뭐가 어떻게 변하는지는 아직도 안 나오는 것 같네요. 그리고 별주사위가 이제 좀 너프가 심하게 먹었는데, 이게 이제 너프를 먹은 게 아니라 이게 곧 너프가 될 예정입니다. 얘는 이제 체력 비례 데미지였는데 이 체력 비례가 아닌 랜덤다이스 공식 채널에서 보실 수 있지만 이제 체력 비례가 아니지만 20초마다 하나씩 떨어뜨리는 걸로, 이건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건 빨리 얻어야겠죠, 제가? 얻어야지 보여드리도록 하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네, 당연히 여기도 다 이제 디자인이 바뀌었고요. 그리고 이제 배경이 바뀌었죠. 주사위가 막 떠다니는 걸로. 근데 이게 확실히 너무 편한 게 밤에 하기 너무 좋아요. 저는 보통 밤 중에 하고 이제 평소에는 새벽이나 그럴 때 하는데 이게 너무 편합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한국어 채널, 한국어 제가 알기로는 한국어가 4개, 영어가 채널 2개, 중국어가 채널 3개 정도 있었는데 이게 지금 다 하나로 통일된 것 같습니다. 한국어 1, 2, 3, 4까지 있었는데 지금은 서버 하나밖에 없죠. 그리고 제 클랜도 있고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배틀필드에도 많은 변함이 있었습니다. 잠잠한 지옥불은 원래 평소에 똑같아가지고 뭐 변한 걸 느끼지 못하셨을 텐데 이거는 나중에 제 원래 옛날에 찍어놨던 거랑 비교하면 확실히 비교할 수 있겠죠? 그 다음에 이제 최후의 콜로세움, 스킨 구매하기는 좀 그렇고 지금 밑에 오른쪽 아래 깃발 같은 게 추가된 거랑 오른쪽 위에 뭐가 좀 더 추가된 걸로 좀 바뀌었고요. 그리고 보라빛 클럽, 네온 클럽이 이제 여기 테두리가 생기고 더 색깔이 많아졌어요. 신들의 낙원도 검과 날개가 생겼고요. 뭔가 더 디자인을 더 예쁘게 한 것 같습니다. 신들의 낙원은 테두리도 있네요, 여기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슬퍼하시는 <laughs> 이모티콘은 아직 변한 게 없습니다. 솔직히 이모티콘 지금 것도 이렇게 되게 귀엽긴 하거든요. 강, <laughs> 악, 퓨, 한 번 더, 퓨. <laughs> 예, 귀엽긴 한데 이게 뭔가 옛날 그것도 좀 괜찮은 것 같다고 봅니다. 네, 그리고 주사위들 이제 능력들은 이제 나중에 2차 업데이트나 3차 업데이트에서 이제 변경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실 것 같은 이제 선물 주사위. 저는 이거를 일단 상자에서는 한 번도 안 얻었고요. 출석부 보상으로 계속 받고 있긴 한데, 이게 오늘 또 업데이트 된 것 중에 하나가 추가된 게, 이게 원래는 저한테만 돈이 들어왔는데 이제 상대편에 이제 같이 공유가 됩니다. 그 전에 나왔을 때 한 3일 동안은 그렇게 안 됐는데 뭔가 오류 때문에 다시 패치를 한 것 같아요. 이것도 이제 근데 선물 주사위와는 다르게 class up을 할 때마다 골드 획득량이 증가하네요. 이거 몰랐네? 이거 아니었는데? 이게 원래 눈 개수로 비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클래스랑 파워업을 해도 골드 획득량이 증가를 하네요. 이것도 오늘 한 같이 패치된 것 같습니다. 이건 제가 캐치하지 못했네요. 자, 그리고 아까 이미 보여드렸지만 상점도 이 캐릭터들이 아주 예쁘게 바뀌었습니다. 왕의 죽음, 왕의 탄생, 그 다음 왕의 유산, 플래티넘 상자, 골드 상자들도 뭔가 다 깔끔하고 좀 번쩍번쩍하게 바뀌어가지고 뭔가 다 예쁘게 보여요, 저는. 그리고 근데 상점은 좀 조잡하고, 그리고 이 상자도 좀 예쁘게 보입니다. 뭔가 이번에 디테일을 되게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, 랜덤 다이스에서.
물론 이제 디자인이 바뀌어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이 업데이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, 왜냐면 오늘 이제 좀 원래 제가 좀 깔려고 했었는데 이 오류를 다 고쳐주셔가지고 더 이상 깔 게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그리고 미션 밸런스도 조정돼가지고 이제 초보분들한테 더 쉽고, 그래서 이제 랜덤 다이스가 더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. 이제 곧 있으면 랜덤 다이스에서 주사위들을 다시 패치하는데 그 패치 내역들도 어떻게 넘어올지 궁금하고, 다른 유튜버들이 하시는 거 보면서 저도 제 실력을 키우고 있으니까 나중에 또 선물 덱을 가지고 선물 이거 이 주사위를 가지고 한번 이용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와중에 선물이 아닌 1주년 주사위. 네, 그래도 얼마나 영광스러운 날입니까? 네, 랜덤 다이스 1주년 축하드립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